Dual Alignment Line 개발 스토리. 퍼팅은 자세다. 퍼팅은 집중력과 정교한 스트로크가 필요하기 때문에 원하는 방향으로 정확히 보내기 위해서는 자세가 중요합니다. 정확한 퍼팅 자세를 만들기 위해 샤프트를 절곡해서 샤프트 라인의 수직선을 기준으로 조준하여 setup할 수 있도록 제작했습니다. Neck 상단에 neck alignment line을 만들어 두 개의 라인을 맞추어 setup할 수 있도록 설계했습니다. 힐에서부터 연결된 neck의 구조는 헤드의 밸런스 및 타구감의 변화를 줄 수 있는 계기가 되었으며 Dual Alignment Line으로 특허를 취득하게 되었습니다. Dual Alignment Line의 아이덴티티를 기반으로 트라이앵글 형상의 안정된 구조로 헤드의 관성 모멘텀을 증가시켜 sweet spot을 크게 했으며 트렌드에 부합한 모던한 현대적 디자인과 유에스지에이 confirming으로 현재까지 계속 진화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퍼팅 자세의 가장 정확한 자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퍼팅의 가장 이상적인 정확한 자세의 해답은 toe나 heel이 들리지 않도록 하고 neck alignment line과 cavity alignment line이 일치하도록 setup하면 됩니다. Neck alignment line과 cavity alignment line이 일치하도록 하면 골프볼의 구십 도 수직선상에 눈이 위치하도록 합니다. 이것이 Dual Alignment Line입니다. Neck alignment line과 cavity alignment line이 일치하도록 하면 골프볼의 구십 도 수직선상에 눈이 위치하도록 합니다. 정면 view에서 볼의 위치는 좌측 눈 아래에 위치해야 합니다. 아마추어가 십팔 홀 동안 서른여섯 번 이상 퍼팅 setup을 할 때 일관성 있는 이런 자세를 정확히 만들 수 있다면 당신은 이 퍼터가 필요할 것입니다. Dual Alignment Line 크로스펫.